결과는 외부에 있지만 성실은 내 안에 있다. 결과만 붙잡고 있으면 불안이 커져요. 오늘은 성실의 체크리스트 한 줄을 지키는데 집중해보세요. 완벽함으로 막힌 진행이 스트레스를 높인다. 초안부터 내고 수정하세요. 빨리 굴리는 바퀴가 마찰을 줄여요. 중요한 두 가지가 급한 열 개를 이긴다. 오늘의 핵심 두 가지를 정하고 먼저 끝내세요. 그 순간 숨통이 트일 거예요. 타인의 기분은 내가 만들 수 없지만 나의 말투는 내가 만드는 것이다. 나의 안정된 말투 한마디가 회의의 공기를 달라지게 할 수 있어요. 스트레스는 적이 아니라 신호다. 위험한 신호가 올 때는 시원한 물 마시기나 가벼운 걷기로 반응해주세요. 신호를 무시하면 사이렌 소리는 더 커집니다. 비난은 문제를 늘리고 피드백은 문제를 줄인다. 사실과 영향을 바탕으로 요청의 방식으로 말해보세요. 갈등이 협력으로 바뀔 거예요. 회의는 말보다 구조가 중요하다. 주제 정하기와 시간 제한하기, 회의록 쓰기. 이것만 지켜도 회의의 피로감이 절반 이상 줄 수 있어요. 오늘 못한 것을 자책하지 말고 내일 할 수 있게 설계하자. 퇴근 십 분 전 내일의 첫 행동을 한 줄만 적어두세요. 다음 날의 속도가 달라집니다. 감정은 즉시 정리하고 판단은 나중에 하라. 화가 날 때는 숨부터 고르고 판단은 이십 분 뒤로 미루세요. 어설픈 결정을 피할 수 있어요. 바쁘다고 다 중요한 것은 아니다. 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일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성장의 영역이 만들어질 거예요. 한 줄의 명확함이 하루의 혼란을 줄인다. 업무 요청은 누가 무엇을 언제 어떤 기준인지 명확히 해주세요. 명확함은 친절로 받아들여져요. 일은 팀으로 하고 책임은 나로 진다. 공은 나누고 책임은 내가 당겨 잡으면 주변에 신뢰가 쌓여요. 스트레스의 방향이 바뀝니다. 동기부여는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작은 성취를 먼저 만들고 나 자신을 꾸준히 칭찬하세요. 내 안에 동력이 생깁니다. 불확실성은 두려움이 아니라 여지다. 빈칸은 내가 채울 수 있는 공간이에요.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시작하세요.
일의 속도가 아닌 회복의 속도가 성과를 만든다. 짧은 휴식의 루틴을 계획에 넣어보세요. 회복도 성과의 일부예요. 메일 한 통에도 전략을 넣어라. 제목은 결론 중심으로 쓰고 본문은 목록과 기한을 명시해보세요. 반복적인 메일 업무에서 벗어나는 첫 걸음이 될 거예요. 추측만 하지 말고 직접 확인하라. 분명 화났을 거야. 대신 지금 괜찮냐고 물어보면 긴장감이 내려갈 수 있어요. 이슈는 조기에 알리고 근거는 명확히 하라. 초기에 알리면 선택지가 많아져요. 데이터와 스크린샷을 붙여 넣으세요. 이기는 대화보다 이어질 수 있는 대화를 하라. 맞는 말도 말의 방식이 중요해요. 다음 회의를 떠올리며 말해보세요. 하루의 컨디션이 성과의 오십 퍼센트다. 수면의 질을 올려보세요. 좋은 컨디션은 스트레스를 녹입니다. 긴장될 때 의외로 호흡 한 번이 효과적이다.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기 전 사 초 들숨과 사 초 날숨으로 긴장을 풀어보세요. 내가 쓰는 말이 팀의 문화가 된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라는 말이 공기를 바꿔줘요. 업무는 거래가 아니라 약속이다. 약속은 꼭 지키려고 노력하고 못 지킬 때는 미리 알리세요. 스트레스의 뇌관이 사라집니다. 일정을 지키는 사람은 시간을 벌고 변명을 만드는 사람은 시간을 잃는다. 시간을 작게 쪼개보면 여유까지 생길 수 있어요. 변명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어요. 성실은 조용하지만 신뢰는 크게 들린다. 작은 일의 일관성이 결국 큰 기회를 줄 거예요. 문제는 사람보다 프로세스에 숨어 있다. 사람을 탓하기보다 흐름을 파악해서 고치다 보면 스트레스가 줄어들 거예요. 피드백은 칭찬으로 열고 사실로 채우며 요청으로 닫는다. 이 구조로 상대방을 대하면 방어가 줄고 실행을 늘릴 수 있어요. 업무의 시작은 내가 컨트롤한다. 가장 어려운 일을 출근 첫 삼십 분에 해보세요. 하루가 가벼워질 거예요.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이 사고를 줄인다. 파일명과 메일 수신자를 확인하세요. 삼십 초 점검으로 하루를 구할 수 있어요. 설명이 부족하면 급해 보인다. 상황과 문제, 영향과 대안 순으로 설명해보세요. 다급한 마음이 가라앉을 거예요.
상대의 강점에 일을 배분하면 스트레스가 성과로 바뀐다. 사람마다 잘하는 일이 달라요. 각자에 맞춰 배분해야 모두를 살립니다. 작은 질서로도 큰 평온을 만든다. 바탕 화면을 정리하고 폴더 규칙을 만들면 혼돈이 줄어들 거예요. 안전망이 있는 팀이 더 멀리 간다. 실수를 공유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같은 실수로 고통받는 일이 최소화될 거예요. 피곤은 예민을 부르고 예민은 갈등을 부른다. 오늘 밤 자기 전 삼십 분 휴대폰을 멀리 두세요. 다음 날의 평온이 찾아옵니다. 감정은 사실이지만 사실은 감정이 아니다. 느낌과 데이터를 분리해 말하면 설득력이 커집니다. 마감은 적이 아니라 방향이다. 마감에 맞춰 작은 기준을 정하고 중간 점검을 넣으세요. 끝을 보고 일하면 마음이 편해질 거예요. 성장통은 성장의 증거다. 새로운 역할이 아픈 건 정상이에요. 근육이 붙는 중입니다. 불필요한 회의는 용기를 내어 거절하자. 시간을 아끼고 문서로 공유하자고 제안하면 모두가 편해질 거예요. 좋은 질문은 시간을 단축한다. 결과 기준이 무엇인지, 마감과 우선순위는 어떻게 되는지 정확히 물어보세요. 한 사람의 노력보다 시스템의 힘이 크다. 템플릿과 자동화 프로그램이 여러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비교는 불안을 낳고 기록은 성장을 낳는다. 하루 다섯 줄로 업무 일지를 써보세요. 내가 나아지는 작은 증거가 됩니다. 프로답다는 것은 친절하다는 뜻이다. 약속 시간 지키기와 말투를 신경 쓰는 것이 전문성입니다. 갈등은 피하는 게 아니라 잘 다루는 것이다. 문제와 사람을 분리하세요. 합의 가능한 최소한의 방안부터 찾으세요. 성공은 운의 문제가 아니라 일관성의 결과다. 작은 루틴을 지키는 사람이 긴 거리를 갑니다. 업무 스트레스의 절반은 미정에서 온다. 결정이 가능하도록 옵션 몇 가지를 제시하세요. 미정이 줄면 마음이 가벼워져요. 나를 지키는 기준이 팀도 지킨다. 야간에 급하지 않으면 다음날 아침에 회신하세요. 기준을 정하고 지키는 것이 모두를 지키는 것이에요. 오늘의 작은 승리가 내일의 큰 자신감이 된다. 작게라도 끝내고 스스로에게 칭찬을 남기세요. 내일이 쉬워집니다.
모르면 물어보고 아는 것은 나누자. 질문은 약점이 아니라 성장의 토양이고 공유는 비료가 될 거예요. 업무의 피로는 일의 양보다 맥락의 부족에서 온다. 왜 하는지, 어디에 쓰이는지를 먼저 공유해 주세요. 의미가 에너지를 만듭니다. 문서 하나가 사람 열 명을 대신한다. 정리된 문서와 버전 관리가 팀의 시간을 아낄 수 있어요. 사소한 예의가 큰 신뢰를 만든다. 회의 시작 오 분 전 입장하고 끝나면 회의록을 공유해보세요. 기본이 강해지면 믿음도 강해져요. 내 기준을 낮추라는 말이 아니라 상황에 맞는 기준을 정해라. 매번 최상이 아니라 여기서는 충분하다는 기준을 정하면 번아웃을 막을 수 있어요. 고마움은 공개적으로 하고 지적은 비공개로 하라. 체면을 세워주면 마음이 열리고 실행력이 올라갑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스트레스의 축적을 막아라. 매일 십 분 스트레칭과 십 분 걷기로 꾸준히 회복하세요. 집중력을 지키기 위해 하지 않을 일을 list up해라. 중요하지 않은 일을 과감히 빼보세요. 중요한 일이 눈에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실패는 결론이 아니라 데이터다. 무엇을 배웠는지 한 줄로 적고 다음 실험을 정하세요. 긴장이 호기심으로 바뀔 거예요. 일은 삶의 전부가 아니라 일부다. 퇴근 후 나를 돌보는 시간을 일정에 넣으세요. 삶의 균형이 스트레스를 이깁니다. 이제 당신이 선택할 차례예요. 오늘 한 가지를 끝내는 것으로도 충분해요. 완벽함보다는 진행을 선택해보고 속도보다 회복에 집중해보세요. 당신이 쌓는 작은 일관성이 곧 큰 자신감이 될 거예요. 당신의 하루에도 평온과 성장이 있기를 응원할게요.